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1일 일요일이고요. 저녁입니다. 내일부터 준비할 종목들 공유해 드릴게요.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데 구독자분들 조금씩 빠져나가고 지금 조금 전에 보니까 딱 160명이더라고요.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제가 관심 종목 중에서 볼만한 상승 기대되는 종목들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부터 볼게요. 현재 코스피 지수 상황입니다. 이날 21선 밑으로 떨어져서 7월 8일 이후로 계속 맞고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61선을 지지하고 있었는데 61선이 뚫렸어요. 금요일날. 그리고 지금 구름 하방 선행스팬 2도 좀 뚫린 상태입니다. 일단 월요일날에 다시 올라가기를 바라고요. 이전에 이렇게 뚫렸을 때 바로 다시 복귀를 했던 이 121선 지지받으면서 있었습니다. 이것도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길 바라고, 만약에 뚫린다면 이전에 이런 2000년 3월 같이 이렇게 뚫리면은 하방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오겠죠. 근데 그렇게까지 될 것 같지는 않고, 다만 여기서 옵션 만기일까지 잘 유지가 되고 돌아서기를 바랍니다. 지수 관련 대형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일단 21선 위에 올라올 때까지는 매수 보류하시고, 추가 매수를 하신다 그래도 지수도 올라오고 그리고 가지고 계신 종목도 21선 위로 올라왔을 때만 추가 매수를 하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오래 기다리거나 또 상황이 안정적일 때만 매매를 하시는 게 좋고요. 코스닥 지수 볼게요. 코스닥 지수는 수요일날 21선 아래로 뚫렸습니다. 이제 다음 여기 기준선 여기 지지가 있었는데 61선 지지 이렇게 있고요. 코스닥 관련 대형주도 마찬가지로 이쪽 위로 올라왔을 때 매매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습니다. 저는 개별주 중심으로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관심 갖고 있는 개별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그 관심 종목 중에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관심 종목 중 상승 기대되는 종목, 그리고 제 매매 내역, 그리고 매매 내역과 복귀 상황, 그리고 단타 매매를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늘 특징주 관심 종목 추가하는 종목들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려고 그래요. 영상 따로따로 올릴 예정이니까 일단 첫 번째 한세예스24 홀딩스예요. 한세예스24 홀딩스는 관심 종목에 처음 편입된 거는 이때부터 제가 아마 관심 종목으로 보고서 몇 번 올려드렸던 것 같은데, 현재 이렇게 121선 턴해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며칠 전에 예스24와 함께 상한가 슈팅이 한번 나왔었고요. 지금 5일 동안 눌렸어 여기까지 왔어요. 일단 순차적으로 이 레벨업 했던 이 여기 단계, 여기 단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지지할 수 있는 저항을 뚫어서 지지할 수 있는 여기인데요. 밑에 지금 제가 저점을 그렸는데 상승 추세선으로 올 때 이 저점 라인 위쪽으로, 그리고 종가나 저점 요 사이가 매매하기에 괜찮은 가격대이다. 그리고 상승을 기대하는데 제가 상승 5일 안에 만약에 상승이 안 나온다면 일단 빠지고, 만약에 상승이 나오면 상승을 먹고 나오는 그런 전략입니다. 다음 종목은 콤텍 시스템인데요. 콤텍 시스템은 이 가운데 까만 선 지금 121선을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올리고 있는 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눌린 상황인데요. 상승 추세선 하단 지지라인 그어보면 요 라인대와 이 종가 라인대, 저점 라인대 정도 매수했을 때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흐름 기대해 볼 수가 있어서 이 정도 가격대면 매수해 볼 만하다. 마찬가지로 며칠 안에 상승이 나오지 않으면 정리하고 다시 좋은 자리가 잡혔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전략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다음 종목은 성호전자인데요. 성호전자도 제가 지금 저점 라인을 그어놨는데 이 종목도 이런 봉들이 1904억 이 발생한 종목이에요. 상한가 각각 29.39 났다가 밀렸던 그런 흐름이 있었고 지금 눌려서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하단 라인 그거 봤을 때 요 괜찮다. 요 정도 가격대 매수해 볼 만하다. 이게 돌아서 나가는 거 기대해 본다 라는 관점이에요.
다음 종목은 이스트소프트. 이스트소프트도 제가 하단 라인, 저점 라인, 상승 추세선 그어놨는데 이 정도 라인에서 매수해 볼 만하다. 지금 여기가 699억 거래대금 발생한, 지금 여기 앞단에서 264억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구간 박스에 있다가 이렇게 뚫어서 올라와서 다시 여기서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여기까지 다시 눌린 상황인데요. 요 추세선을 건을 때 약간 여기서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인데 이 정도에서 매수를 해볼 수는 있어요. 그러나 이 지금 가로선으로 봤을 때 이 바디라인으로 보면 이쪽 정도가 아직 지지라인에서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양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매수했을 때, 근데 만약에 여기가 뚫린다 그러면 밀릴 수 있지만 일단 여기 지금 11선 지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21선, 61선, 121선, 241선, 361선 정배열 흐름에서 많이 눌리지 않고 돌아나갈 수 있다 라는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S&K 폴리텍. S&K 폴리텍 여기서 흐름 보면서 나오고 했는데 이 조정받은 형태인데요. 여기 라인 돌파할 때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입니다. 내가 매수하겠다고 생각을 하면 이 저점 라인 이 정도가 매수하기 좋은데 여기까지 안 내려올 수가 있어서 여기 지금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20일, 60일, 5일 뭐 이런 선들이 여기 모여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정도 매수해 볼 만하다. 여기 추가 매수해 볼 만하다라는 관점이 있고요. 일단 여기서 전일 기준으로 본다면 여기가 매수해 볼 만한 가격대. 돌파를 확인한다면 이 돌파 라인 여기를 강하게 돌파하고 분봉에서라도 지지 모습 보인다면 이 가격대가 슈팅을 기대하면서 매수해 볼 만한 라인대 라는 관점입니다.
다음 종목은 우림기계. 우림기계 여기서 거래대금이 1273억 정도 들어와서 조정 보이고 확 밀렸어요. 요 지지라인 때 라인 잘 그어보면 고점 라인 때 정도까지, 그리고 저점 상승 추세선 한번 제대로 그어보고 요 21선까지 이 종가에서 이 안쪽 라인 정도가 매수해 볼 만한 가격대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나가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될 수 있는 자리라서 이것도 관심 종목에 두고 봅니다. 이루다. 이루다는 이날 29.89 상한가 나오면서 거래대금 1874억 정도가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3일 조정을 받았는데 만약에 이게 갭상승해서 시작을 한다면 제대로 여기 고점 돌파한다고 그러면은 매수해 볼 수가 있고, 아니라면 지금 종가에서 저점 라인 정도가 그래도 매수해 볼 만하다. 따라가면서 사는 거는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라인대가 매수해 볼 만하다라는 관점입니다. 석경에이티. 석경에이티는 이쪽에서 시세가 한번 난 다음에 이렇게 죽은 상태인데요. 그리고 흘렀는데 여기서 이평선들 밀집 일어났다가 여기 121선 생기고 맞고 떨어져서 조정받다가 뚫어내고 다시 이렇게 이런 흐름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거래대금 509억, 500억 정도 발생한 지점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어요. 요 라인대 매수해 볼 만하다. 돌파 관점으로 본다면, 돌파 관점으로 본다는 것보다 돌파 관점으로 보면 여기 라인대인데요. 여기 라인 돌파 라인인데 만약에 여기 돌파한다면 일단 여기가 볼 수 있는, 어쨌든 이것도 요 라인대가 매수해 볼 만한 라인대이다 라는 관점입니다. 나노.
요 상승 추세 저점 라인 때 잡은 게 이쪽엔 여기고, 요 아래부터 잡은 거는 요렇게 해서 여기에요. 라인 두 개 잡아봤는데 지금 여기가 26.88% 뛰었던 531억 거래대금봉, 여기가 1046억 뜬 봉. 지금 여기 라인대에서 조정받고 있는데 이 종가와 저점 사이 정도가 매수해 볼 만한 가격대이다 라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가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여기 돌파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그렇게 보는 관점입니다. 다음 종목은 나무가. 나무가도 요 121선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돌파하고 지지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 봉 보면 17.87봉, 거래대금으로는 307억 정도 터진 봉인데요. 요 하방 상승 추세선 그어보면 요 정도 라인대가 매수해 볼 만한 가격대다. 요 종가에서 이 저가 라인 정도, 그리고 이 추세선 닿는 가격 라인 정도가 매수해 봤을 때 이렇게 돌아나가는 흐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모든 자리들은 5일 이내에 상승이 나오면 좋은데, 만약에 안 나온다면 다시 본타를 하던 해서 빠져나오는 게 좋은 자리입니다. 어차피 상승을 기대하고 들어갔는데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아래 단계로 하락을 할 수가 있어서 시간이 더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염두에 두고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다음 종목은 진양산업. 진양산업은 여기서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빠져서 조정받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상승의 흐름, 파동이 나왔습니다. 이 봉 기준으로 보면 825억 거래대금이 터진 그런 봉이고 이틀 눌렸어요. 여기 61선 이전 봉들이 5일선 빼고 10일, 20일, 61선이 뭉쳐있고 요 가격대 다시 왔을 때 이렇게 갈 수 있는 흐름 예상해 볼 수 있어서 매수해 볼 만하다 라는 관점입니다. 하락 밑에 쪽에 저점 라인 상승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렇게 그어보면 이 종가 라인에서 저점 라인에서 여기 정도가 매수해 볼 만한 가격대이다. 그래서 이 추세선 따라 상승 기대해 볼 수 있다 라는 관점이에요. 다음 종목은 코퍼스코리아. 이 종목도 다시 이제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 추세가 기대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두고 보고 매수도 최대한 이 추세선 가까운 쪽에서 매수해 볼 만하다 라는 관점입니다. 이전에 이런 봉들이 23.55%, 21.82%들이 나오는 긴 장대 양봉이 나오는 봉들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구간을 벗어날 때 그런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지켜봅니다. 에스피지는 요 봉 25.56%가 떴던 봉, 거래대금은 2321억이 터졌던 봉인데요. 이 봉을 기준으로 이 하단에까지 와서 요 하단 라인, 그렇다면 여기가 상승 추세가 여기서부터 상승 추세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상승 추세선 이렇게 저점으로 이어서 보고 여기 하락 추세선 고점을 이어서 보고 제가 다시 가볼게요. 추세선으로, 직선 추세선으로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하락 추세선 여기 대충 연결했고요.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상승 추세선, 그리고 여기 각도로 상승 추세선.
보시면 요 위로 에스피지 올라왔고 상승 추세를 돌리는 봉이 생겼기 때문에 여기 매수해 볼 만한 가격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서 관심 종목에 골랐습니다. 상승을 한다면 일단 기대되는 상승폭은 여기 혹은 여기 정도 되겠죠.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 흐름. 피제이메탈 여기까지만 볼게요. 지금 에스피지까지만 보고 잠깐만요. 피제이메탈도 볼까? 피제이메탈도 추세선 저점 제대로 가볼게요. 상승 추세선, 하락 추세선, 여기를 try하는 흐름이 나왔는데 못 빠져나갔지만 다시 한번 try 할 수 있다. 여기를 벗어났을 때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지금 저점 라인이 61선 지지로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돌파할 수 있는 흐름 기대해보는 관점입니다. 여기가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27.95 이런 상한가가 나오는 봉이 나오는 종목은 여기서도 또 슈팅이 나온다면 상한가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으로 볼만합니다. 다믈멀티미디어 관심 종목에 편입된 날은 이날인데요. 381억. 여기는 이런 라인대, 종가 라인대, 그리고 이 저점 라인대 지켜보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120, 240, 360 이렇게가 이제 여기서 정배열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5일, 20일, 10일, 60일 모여있는 상태에서 한번 이런 윗꼬리 길게 달린 슈팅이 한번 나왔었어요. 354억 22%짜리 봉이 생겼는데 물량 테스트하는 것 같은 이런 봉, 물론 여기도 이런 봉이었지만 하락 추세선을 고점끼리 연결해 보면 일단 여기와 여기, 그리고 여기와 여기, 그리고 저점 라인 여기와 여기, 여기를 올라서서 종가가 그래도 끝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try 할 수 있다. 여기 위로 돌파가 나오면 이번에도 여기 돌파하고 돌파 기대해 보면서 접근해 볼 수 있다. 물론 여기 전에 끝날 수도 있다. 그러나 이 앞에 봉 보면 29.9 상한가가 나왔다가 눌린 봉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try가 될 때 상한가 세울 수 있다 라는 관점으로 내가 매수해 볼 수 있는 가격대는 여기서 이 추세선 나왔던 요 라인이나 여기서 이렇게 상승 추세선 하나 더 갔을 때 요 라인 정도까지 이 봉 안에서 매수해 볼 만한 가격대다 라는 관점입니다. 다믈멀티미디어. 어쨌든 지금 이런 거 관심 종목으로 보고요. 서희건설 이렇게 선을 그어놨는데 상승 추세선 여기 하락 추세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라섰다. 그래서 관점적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종목은 이 봉을 보면 11% 봉이에요. 그리고 긴 봉 자체가 길진 않기 때문에 자잘하게 올라갈 수 있다. 단봉으로 자잘하게 올라갈 수가 있다. 높아 보여도 요거로 보면은 물론 건설주이긴 하지만 BPS 기준으로도 2260원, PBR로도 1 안되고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 종목대로 볼만한 자리다. 이렇게 이평선이 모아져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갭상승하는 흐름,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서 그런 관점에서 볼만하다. 갭상승이 나오면 따라가기는 좀 그렇고요. 내가 이 가격대 이런 바디 안에 종가 저가 라인 이런 추세선 하단 추세선 바로 가까운 곳에 샀다면 매수해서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한 자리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요. 종목이 오늘은 좀 많았어요. 근데 그냥 보실만한 자리들 나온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